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어떤 자료예요? 마크로젠. 오늘 같은 날 마크로젠 상한가 잡을 수 있는 그런 교육 자료입니다. 피피티 분량 백 장이 넘어요. 거기에 지금 시황 너무너무 어려우시죠? 그 시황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린 그런 자료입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우리가 시장에 대처한다면, 그렇게 해서 원금 손실만 축소시켜 나갈 수 있다면 언제든지 여러분들 계좌는 빨갛게 물들여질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국민톡 노란 톡방이 천오백 분이 넘으셨어요. 그래서 새로 방을 오픈해서 알려드렸는데 벌써 삼백칠십 분이 또 넘으셨습니다. 일단 방이 바뀌었다는 부분, 그리고 상, 그 전화 어떻게 참여하시는지 전화하시는 부분, 그 전화번호가 오늘 날짜로 또 바뀌었습니다. 지금 밑에 티커가 나갈 거예요. 그거 참조하셔서 노란 톡 국민톡 오시는 방법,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자료 무료로 받아서 내일 마크로젠 같은 종목, 상한가 가는 종목, 그런 종목 지금 이 장에서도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 무료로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교육 들어갑니다. 자, 오늘의 시장의 흐름 보시기 전에 자, 이런 화면 한번 보시면 아, 하실 거 아닙니까? 오늘도 한진칼 굉장히 크게 흔들렸어요. 칠 퍼센트의 조정이 뭡니까? 그런데 뚜껑을 딱 열고 봤더니 외국인들이 내리매수를 해요. 개인들이 오늘도 물량을 십만 주 이상 뺏겼습니다. 그 부분이 공매도에 상환이 됐든 뭐가 됐든 유통 물량이 일단 축소가 되는 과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나서 제이피모건이라든가 모건스탠리라든가 이런 창구들의 추가적인 매집 수급을 확인을 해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장에서 넉넉고 어이구 이거 어떻게 하나, 어? 삼성전자를 팔아서 어떤 거 씨젠을 사야 되나 이런 생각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기준에서도 씨젠을 보여드릴 겁니다. 분명히 지난주부터 그 이전부터 말씀드려서 씨젠의 상승률이 저점 대비해서 이만큼씩 올라와 있는데 과연 지금의 자락에서 아 그럼 오늘 삼성전자를 매도를 해서 오늘 씨젠을 갈아탔으면 와 오늘 씨젠 또 올랐던데, 아니죠. 갭상승 이후에 밀려 떨어졌단 말이에요. 자칫 잘못 옮기셨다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테마주의 기준은 테마의 흐름에서 멈춰 계셔야 되는 거예요. 비중의 부분도 비중 조절만 잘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말씀드린 마크로젠 상한가 같죠? 그런 종목군들을 잡아낸다 할지라도 시가총액이 삼천억 이상 형성돼 있던 시점부터 출발이 됐다 할지라도 또 윤정두가 그제부터 마크로젠 말씀드렸다 할지라도 바로 지금의 흐름에서 주력 종목을 정리해서 들어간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전략이죠. 어찌됐건 이런 수익률들, 시가총액 극대형주에서의 수익률들이 재차 나올 수 있는 그런 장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테마주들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와요. 결국은 이 테마주들의 움직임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교육 안 받고 그냥 마구잡이로 대처하셨다가는 고점에서 다 깨져 있죠. 사실상 보여드리기조차도 창피하고 시가총액도 작고 그런 종목입니다. 거래대금이 터질 때만 접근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그 거래대금 터질 때 수익 내서 이러한 수익 그리고 교육 그리고 이러한 수익을 바탕으로 또 이러한 교육을 바탕으로 대형주 매매를 하셔야죠. 그렇게 되려면 시장 상황을 잘 보셔야 돼요. 어제 분명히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또 어제 또 말씀 이렇게 드렸죠. 어떤 부분? 어제 같은 경우 어땠어요? 어제 보여드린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아, 어제는 박수치고 좋아하고 와 끝내준다. 노란톡 국민톡에 천오백 명 이상 들어와 계시고 또 방이 하나 또 열려 있는데 들어갔더니 와 윤정두가 개장 초부터 그냥 막 동영상 자료 올려주고 시황 올려주고 그래서 나는 미국장이 칠 퍼센트 폭락해서 끝났기 때문에 투매를 하려고 그랬더니 윤정두가 막아줘서 어제 같은 날은 와 굉장히 좋았다. 오늘은요. 오늘도 똑같이 말씀드렸죠. 조금 이따 오늘치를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기준에서 절대 여러분들 흥분하지 마십시오. 갭상승, 갭상승 같은 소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기준에서 칠 퍼센트 미국장이 빠졌지만 그 빠진 그 흐름 속에서 우리나라의 흐름은 어땠다고요? 우리나라의 야간 선물 같은 경우가 칠 포인트 하락 수준에서 되돌려서 망치형의 기준, 우리가 이 망치형의 기준에 교육 받아야 안 받아요? 받았죠. 그렇게 해서 망치형의 기준입니다. 국내 증시, 아시아 증시 선반영의 인식이 돼 있습니다. 어제의 기준이에요. 어제 기준. 예? 그렇게 해서 절대 투매 생각을 하지 마시고 하다못해 호주의 흐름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미국 선물, 나스닥 선물의 어제 개장 전의 흐름까지 말씀드리면서 국내 증시의 흐름 제한적인 낙폭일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투매에 동참할 필요 없다. 그리고 오히려 어제는 아이티주들이 어마어마하게 강했죠. 그 흐름 속에서 오늘로 넘어온 거예요. 오늘로. 오늘로 딱 넘어왔는데 제가 윤정두가 개장 전에 또 뭐라고 설명을 드려요? 오늘로 넘어오고 미국장이 장중에 급등 나왔다가 마이너스까지 간 거 아세요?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다시 맨 막판에 오 퍼센트 수준에 사 점 구 퍼센트 수준의 강세로 마감이 됐죠. 근데 유럽 쪽은 어떻게 됐어요? 조정을 받아버렸단 말이에요. 유럽의 조정은 딴 게 없어요. 미국장이 올라가다가 급등 칠 퍼센트 마이너스였잖아요. 그 상태에서 반등이 나왔다가 왜? 경기 부양책을 확 내줬거든. 반등이 나왔다가 꺾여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까지 내려왔어요. 마이너스까지. 그러다 보니까 동시간대 열렸던 유럽 증시가 마이너스 마감이 됐어요. 하락 마감이 됐어요. 어제 기준에.
그러다 보니까 미국 증시의 영향력으로 마이너스 유럽 증시 마감됐죠. 미국 증시는 돌리긴 했습니다. 막판에 급격히 또 돌려서 사 점 구 퍼센트대의 반등으로 마감됐어요. 근데 마이너스 칠 퍼센트 그리고 반등이 사 점 구 퍼센트. 근데 유럽은 빠져 있어. 그러다 보니까 와, 오 퍼센트 상승했다가 아니라 우리나라 증시, 아시아 증시가 어제 상대적으로 버텼죠. 선반영 인식과 함께 어제 안 빠졌잖아요. 미국이 칠 퍼센트 빠질 때 안 빠졌잖아요. 그런데 오늘 미국이 칠 퍼센트를 돌린 게 아니라 그냥 오 퍼센트 미만 수준에서 멈춰지다 보니 거기에 유럽이 빠지다 보니 심리적인 면에서 위축이 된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더 과도합니다. 과도하게 밀렸죠. 왜? 삼성전자를 비롯한 아이티주들이 약세를 띠다 보니까 코스피 이백 지수까지 깨져 내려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덱스 펀드 어때요? 여러분들이 적금식으로 붙든 거치식으로 붙든 펀드에 자금 넣어둔 그 운영, 그것이 액티브 펀드, 수익률을 추구하는 쪽은 제한적이란 말이에요. 대부분이 지수 추종형입니다. 근데 아이티주들 전기전자 업종이 밀려 떨어지니 삼십칠 퍼센트 비중의 전기전자 업종이 밀려 떨어지다 보니 지수가 내려가다 보니 인덱스 펀드를 가지고 있는 인덱스 펀드 추종 펀드들은 어떻게 됩니까? 비중을 줄일 수밖에 없죠. 전체를 못 줄이니까 선물에서 헤지를 일부 하겠죠. 하지만 시장이 밀리니까 비중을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티주들이 밀려 떨어진 과정에서 돌리지 못하니까 지수의 조정이 조금 더 확대된 겁니다. 그렇다면 유럽이나 그렇다면 유럽이나 일본이나 우리보다 조금 먼저 열리는 호주 같은 경우 어땠나 이거예요. 호주의 흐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삼월 구일 날 칠 점 삼삼 퍼센트 급락으로 마감했어요. 어제 삼 점 일이 퍼센트 급반등을 했습니다. 장중 기준에 일 점 칠 퍼센트 하락 기준을 형성을 했단 말이에요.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오 퍼센트대 하락 이후에 그저께 같은 경우에 육 퍼센트 하락에서 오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됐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어제. 어제 가격 반발력 나오고 오늘, 오늘 뭐 폭락 나왔습니까? 육 퍼센트씩 움직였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결론은, 결론은 미국장이 칠 퍼센트 빠진 이후에 완전히 감싸안지 못하고 오 퍼센트 수준의 반등, 유럽은 오히려 조정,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인 면이 문제가 된 거지. 또다시 코로나 바이러스요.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왜 나머지가 어, 그저께처럼 육 퍼센트씩 안 빠지냐 이거예요. 왜 환율이 멀쩡하냐 이거예요. 왜 상품 가격에서 원유 가격이 유가가 반등이 나옵니까? 왜 시간에서 더 막 폭락했나 또다시?
힘겹더라도 냉정하게 시장을 보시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보시면 개장 전에 분명히 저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많은 분들이 그래도 힘들어하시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게 노란톡 국민톡으로 빨리 오셔서 장중에 이런 시황을 들으시고 뭔 소린지는 모르겠지만 동영상 보고 시황 들으니까 미국 얘기해주고 영국 얘기해주고 독일 얘기해주고 일본 얘기해주고 호주 얘기해주고 우리나라 얘기해주고 외국 기관 얘기해주고 다 얘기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대처를 하시는 게 옳겠습니다 라는 교육을 해드리면은 무료인데 왜 노란톡 국민톡에 안 오시냐 이거예요. 이런 자료들 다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일본 기준에서 우와 어마어마하게 깨져 내려갑니다. 이거 견디겠어요? 숨도 못 쉬겠죠. 거기다 주봉 기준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팔월 저점까지 깨고 내려와요. 공포 심리는 저 당시보다는 사실상 지금이 더 크죠. 근데 깨지는 건 희한하게 덜 깨져요. 지금 느낄 때 무지하게 깨지긴 했지만 이 당시의 공포보다 엄청나게 큰 공포인데도 덜 깨집니다. 월봉상 안타까운 거는 이거예요. 이천십육 년 저점에 그 흐름까지 밀려 내려왔다는 거예요. 글로벌 시장이 이렇지 않아요. 그럼 우리나라 증시 이러한 흐름은 왜 그럽니까? 정치적인 부분, 정책적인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 세계 글로벌 시장 다 마찬가지예요. 정정 불안이 형성되게 되면 선거를 앞둔다든가 혹은 정책적으로 좀 문제가 발생된다든가 그렇게 되면 조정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좀 많이 과도한 입장입니다. 많이 과도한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디커플링이 해소될 때는 급격한 가격 반발력이 나와요. 어디서? 시장 주도 업종에서 나오는 거죠. 전기전자 업종 보세요. 오늘 어마어마하게 빠졌어요. 어마어마하게. 근데 이날 종가 대비해서 이날 종가 대비해서 이날 종가 대비해서 미국이 칠 퍼센트가 빠졌다는 걸 감안하시자는 거예요. 이날 종가 대비 미국이 칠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죠? 어제 안 빠졌어요. 아이티가 오히려 반등이 나왔어요. 전기전자가 삼십칠 퍼센트의 비중인 쪽이. 그러다 보니까 오늘 밀려 떨어지는데 사실상 너무 힘들고 너무 아프죠. 삼성전자는 사실 어제 반등도 제대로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저점 대비해서 하락률은 삼 퍼센트뿐이 안 돼요. 미국장은 지금 칠 퍼센트 빠졌던 시점에서의 흐름이잖아요. 우리나라의 전기전자 업종은 제한적인. 응? 이 기준에서 하나 더 볼까요? 월봉 기준에서 유가증권 시장인데 대형주는 상관이 없어요. 그나마. 예? 시가총액의 자기자본 순위 일 위부터 백 위까지가 예전 대형주였는데 지금은 시가총액 순위 백 위까지가 대형주입니다. 전체 시가총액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백 종목이. 예? 오늘 장중에 내내 장중 내내 교육해드렸죠. 노란톡 국민톡에서 빨리 찾아 들어오시라고요. 윤정두 검색해서 빨리 찾아오셔서 자료 주고 장중 동영상 교육 좀 시켜주세요. 또 장중에 예?
저희 급등주 마스터 딱 모셔왔는데 그분이 딱 일일이 여러분들 힘드신 사항들 교육 다 해드리잖아요. 그 교육해드릴 때 뭐라 그랬어요? 중형주, 소형주는요. 이천십육 년 저점을 깨고 내려간 지가 오래입니다. 이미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육 년 저점을 다 깨고 내려갔어요. 중형주, 소형주가. 전기전자 업종과 의약품 업종 빼고는 대부분이 다 박살입니다. 그래서 항상 전기전자 의약품을 얘기하고 대형주 기준을 얘기한 거예요. 어제 기준도 결국은 그래서 어제 기준도 아이티가 반등이 나왔었죠. 그러다 보니 대밀리더라도 체감온도는 안 좋은데 아이티는 밀린 게 없어요. 이렇게 보면 주봉에서 굉장히 힘들죠. 월봉 어때요? 월봉 조금 전에 보니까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 저점으로 내려와 있죠. 중형주, 소형주는 이천십육 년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죠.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 뭐예요? 어, 제가 지금 주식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아니에요? 그럼 어차피 가지고 계신다는 거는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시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윤정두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뭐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 윤정두 말씀드리잖아요. 대형주의 기준에서 거기에 시가총액 비중 삼십칠 조, 아, 삼십칠 퍼센트의 전기전자 업종의 기준에서 실적이 뒷받침되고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랑 똑같이 움직임이 나오던, 나오던입니다. 이천십팔 년도까지 나오던 그런 전기전자 업종이 월봉 기준에서는 어떻습니까? 여기가 월봉 종가상의 사상 최대치 고점이에요. 얼마나 밀려 있어요? 대형주 거기다가 유가증권 시장 자체가 여기까지 깨져 있단 말이에요. 지금 중형주는 이천십팔 년도에 벌써 이미 여기 다 깨고 내려가고 있고, 그러면 시장을 긍정적으로 본다면은 가장 먼저 반발이 나올 게 어딥니까? 실적 뒷받침되고 작년 하반기 이후에 내리 매수세를 넣어주고 있는 전기전자 업종 이외에 대처가 없어요. 이쪽이 지수를 들어 올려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되면 지수가 올라가죠. 그럼 코스피 이백 지수에서 어떻게 대처가 될까요? 인덱스 펀드 쪽에서 비중을 다시 늘릴 수밖에 없는 구조. 그럼 수급이 살아나면서 지수 자체가 올라가죠. 그럼 나머지 종목이 쫓아오는 거예요. 테마주, 테마주 그래서 오늘 뭐 얼마나 움직였어요? 테마주 그냥 다 지수 빠지니까 무너져 내리죠. 제발 좀 부탁인데 이런 기준에서 좀 놓고 보시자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오늘 유가증권 시장 업종별의 등락인데 전부 시초가 이후에 다 붕괴가 됐습니다. 사실 무슨 뭐 윤정두가 부채도사야? 아니 붕괴될 줄 알았으면 오늘 선물 옵션 그냥 막 그냥 매도해가지고, 응? 풋옵션 매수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수익 내서 일 년에 그냥 삼성그룹주 계열사들 다 사버리지 그냥. 불가능하잖아요. 사실상은. 결론적으로는 막연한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근거에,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진짜 이게 시장이 깨질 장이냐, 환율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냐, 상품 시장은 어떻게 움직여요? 씨디에스 프리미엄 어떻게 움직여요? 외국인들의 수급이 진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까? 전부 보셔야죠. 그게 두 번째 파트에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에. 마지막에 캔들 수업을 해야 되는데 어제 그제 하지도 못했어. 시황이 너무 급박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온라인상에서 그냥 막 두 시간, 세 시간씩 추가 교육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 여러분들이 이러한 흐름을 놓고 보시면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거는 장중 시초가 대비의 흐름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전일 종가 대비해서의 흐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전기전자 옵션이 사 점 이구 퍼센트 어마어마하게 밀려버렸어요. 오늘 시장 보니까 뭐 체감 온도가 안 좋아요. 뭔 체감 온도가 그렇게 안 좋아요. 안 좋은 종목만 갖고 계시니까 안 좋은 거지. 전기전자 업종 이런 종목에서 많이 밀리긴 했지만 뒤돌아보면 어때요? 사상 최대치 고점 혹은 오십이 주 고가 거기에서 밀린 폭이란 말이에요. 남들처럼 막 신저가 깨고 내려가고 있는 종목인가요? 아유, 붙들고 있으면 언젠간 가겠지. 언젠간 어딜 가. 집에 가야지. 어? 되겠냐고. 제대로 보시란 얘기예요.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하이닉스, 삼성전자 어마어마하게 밀렸습니다. 그런데 사상 최대치 고점 대비해서 밀린 폭이에요. 예? 마찬가지로 네이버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네이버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결론은 네이버의 어제 반등 이후에 오늘 밀린 폭 하면은 사실상 미국장 칠 퍼센트 빠진 충격 대비해서 물론 반등은 일부 있었지만 그 폭 대비해서 밀렸습니까? 안 밀리죠. 그 흐름 그대로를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네이버의 흐름, 음? 이런 흐름에 매직 시그널이 꺾여 있죠. 이평선이 지금 눌려져 버리니까. 그렇지만 이런 종목군들의 누적 수급이라든가 펀더멘탈적인 요인, 그리고 월봉 기준에서 사상 최대치 고점 라인에서 그 라인에서 미끄러진 폭, 그 기준? 단기 종목이고 소형 종목이면은 하락 잉태 확인형인가 라고 고민을 해볼 수 있어요. 묶어서 놓을 수, 놓고 볼 수도 있고. 근데 이 변동성이 감내하기 힘든 변동성이라는 거예요. 지금 신저가를 깨고 내려가냐 이거예요. 이천십육 년 바닥을 찍고 있냐 이거예요. 아니죠. 왜 아닐까요? 누적 수급 부분이 월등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 누적 수급이 월등할까요? 외국인 기관이 그냥 삽니까? 어찌됐건 실적 개선폭과 성장성을 놓고 보니까 어마어마어마하게 작년 하반기 칠월 이후에 손가락 안에 들어올 정도로 외국인 기관이 매집을 해버린 종목입니다. 얘만 아니죠. 아이티 종목군들이 대부분 그렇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삼성전자 월봉 사상 최대치 고점 종가 대비, 예? 얼마나 밀려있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되 지금의 기준에서 전량 정리해서 현금을 가지고 나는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그냥 아홉 시 뉴스에 와 폭등 랠리 나왔습니다. 사상 최대치 고점을 지수가 넘기고 있습니다. 그럴 때 돌 던져서 맞는 종목 아무거나 사도 다 오를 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장이 가면 어떤 종목든 다 가요. 시장이 빠지면 테마 종목은 다 죽는 겁니다. 결론은 그럴 때 다시 오겠다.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주식하신다고 재테크 조금 하시려다가 몸 상하고 마음 상하면 안 되잖아요. 두 번째로 그렇지 않고 난 손해봐서 난 못 견디겠어. 그러면 갈 수 있는 제대로 된 그런 업종 종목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삼성전자가 좋아요. 아유, 삼성전자 근데 손실폭 만회하겠어. 그 손실폭 만회하겠어가 이게 백팔십 퍼센트 상승이에요. 백팔십 퍼센트. 작년 하반기 이후의 흐름에서의 흐름, 이 상승률이 얼마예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달해요. 하이닉스 삼십 퍼센트 이상씩 달해요. 하반기 이후에. 디비하이텍 작년 십이월부터 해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시가총액 조 단위의 종목이 멀리서 찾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이러한 삼성전자의 월봉 또 주봉, 일봉 보시면 굉장히 힘들죠. 힘겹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이월 요 저점 대비해서 크게 밀린 게 없어요. 중국발 코로나 바이러스 악재 터지고 지금은 우리나라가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도 이 정도죠. 무슨 얘기입니까? 그만큼 기초 체력이 탄탄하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질병의 문제가 역대적으로 전 글로벌 시장의 경기의 둔화를 가지고 온 적은 있어도 그 흐름이 주식시장의 폭락으로 연동된 적은 없습니다. 왜? 부양책이라는 걸 내주니까. 중장기적으로는 좋지 않지만 단기적으로 처방을 해주니까 그래요. 삼성전자 이런 실적까지 다 설명을 해드렸죠. 이런 실적까지, 이 실적까지, 앞전에 누적 수익금, 유보금의 흐름까지, 거기에다가 사업 분할에 대한 언급까지 있는 이런 상황에 삼성전자를 비롯한 아이티 종목에 대한 여러분들의 선택 필수적인 겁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요. 여러분들이 교육 자료 받으시고 마크로젠 같은 상한가 종목 오늘 같은 날 딱 잡아내서 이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와, 마크로젠 상한가예요. 이렇게 행복해 하실 수 있는 교육 자료, 여러분들 스스로 교육해서 다 잡아낼 수 있는 그런 교육 자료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